직장인, 알바생 모두 주목. 열심히 일한 당신을 위한 희소식, 근로장려금. 특히 12월에는 반기 신청한 상반기분 근로장려금이 지급됩니다. 지난 9월에 신청하신 분들은 지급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. 2025년 12월 말 국세청 심사를 거쳐 신청하신 계좌로 입금될 예정이에요. 보통 12월 30일 이내에 지급됩니다. 참고로 반기 지급은 산정액의 35%를 먼저 지급하고 나머지 금액은 다음 해 6월에 정산하여 지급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만약 사업소득이나 종교인 소득이 있다면 내년 5월 정기에 잊지 마시고 신청해보세요. 정확한 지급일과 금액이 궁금하다면 국세청 홈택스 앱이나 ARS 1544-9944를 통해 결정 내용을 꼭 확인해보세요. 연말에 찾아오는 든든한 지원. 근로장려금 받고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. 파이팅!